바위 있네.
아, 아,
돌이 있네, 돌.
돌로 깨부셔야 되는구나.
이 돌, 이 돌 들고
내려쳐봐. 내, 아.
아.
내려쳐봐, 내려쳐봐.
성훈이 형 뚝배기 깨듯이.
깨봐, 깨봐.
<laughs>
<laughs> 형 안 돼.
야, 씨, 나와봐. 야, 나와봐, 나와봐.
<laughs> 형, 형 너.
어떻게 해요? <laughs> 사람을 쳐, 왈도를 쳐.
<laughs> 왜 자꾸 날
<laughs>
왈도를
쳐?
왈도 뚝배기 깨면 되지 않을까, 이거?
져버려, 져버려, 찢어버려, 찢어버려. 왈도 찢어버려.
야,
가자.
간다, 간다.
지금 잘하고 있어.
죽어라, 이 새끼!
에 왈도 나와봐.
야, 비켜.
나와봐!
나와, 나와, 나와. 에, 야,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이거를 이제 이거
잠깐만, 고리가 문제야, 고리.
고리, 고리를
고리를
고리를 빼.
빼야 돼, 고리를.
고리를 빼야 돼, 빼야 돼.
어, 이거
고리를 빼.
어, 빼자, 빼자, 빼자.
지혜 고리야, 거의. 지혜 고리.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됐다.
정문을 열어라! 어, 뭐야?
이리 오너라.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아니, 뭐야?
<laughs> 뭐야?
암행어사 출두요!
야, 이거 혼자 이걸로 뭐 하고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암행어사 출두요!
있었어?
아니, 이걸로 문 여는 거 아니었어?
가자, 가자.
여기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옆으로 세운 다음에
야!
저 다리, 저거, 지금 왈도가 든 걸 여기로 이렇게 딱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해? 아, 너 뭐해?
이거, 이거 한번 열어보자. 꺾이지 않을까?
아니, 지렛대, 아니, 지렛대 이거
아, 미치겠네.
꺾인다, 꺾인다!
말고.
꺾인다, 꺾인다!
오!
어, 뭐야, 어, 거기다, 어, 뭐야, 이거!
꺾인다, 꺾인다!
오!
뭐야, 이거
꺾여, 꺾여,
야, 왜
뭐야!
꺾여! 꺾여, 꺾여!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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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렸어, 내렸어.
어, 내려, 내려, 내려와. 더, 더 꺾어, 더 꺾어.
아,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여기로 꺾어, 이번에.
오!
몰라, 나도 잘. <laughs> 됐다, 꺾었다. 아, 들어가 있어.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어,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어, 이렇게 내리고.
그걸 내려야 들어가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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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laughs>
어, 들어가봐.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오! 야, 이거 씨 세이브 됐는데, 세이브 됐는데?
어, 됐어, 됐어. 어, 뭐야, 됐네.
어, 뭐지 이거?
그래, 아, 뭐로 가든
불, 이거 투석기.
야, 이거 그래, 야.
서울로 가면 되지.
그래, 자유도 개쩐다.
<clears throat> 아니야, 이건 사람 태우는 거야, 사람 태우는 거.
이거 아마 타야 되는 것 같아. 어, 타야 될 것 같아.
저걸 돌로 치는 거 아닐까?
이게 레버처럼 보이는데?
이거를.
와!
오!
어?
<laughs>
<laughs> 오, 오, 오. 이거 우기 형 타봐.
개재밌어. 개꿀잼이야, 이거.
우기 형 타봐.
야, 야, 빨리 타봐, 존잼, 진짜.
됐다. 고정하고 내려오.
전하, 전하, 외세 침략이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 전하.
전하, 제기랄, 제기랄, 모두 전병력 전방으로 배치하거라.
뭐야? 어디로 꺾어야 돼 이거?
녀석들이 두성무기를 들고 왔습니다, 전하. 온다! 오!
아.
<laughs>
외세 침략이다!
됐네.
잡아!
외세다, 왜구다!
외세 침략자다! 야!
야, 나 이건 옷이요.
아이, 개자식아, 감히 우리 조선을, 우리 조선을
이건 옷이요.
감히, 감히 우리나라를,
넘봐! 일로와!
이건 옷이요.
감히 우리나라를 이 자식.
이건 옷이요.
능지처참이다!
능지처참이다.
능지처참을 당해라!
발을 내가 잘라버리겠어.
아, 아,
어?
어, 이거 뭐야?
자, 자,
이거 인력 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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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끄는 것 같은데?
김첨지?
야, 왈도 왜 여기서 와?
자, 형님들.
형, 여기 길이 있던데?
이거 어떡하냐?
형, 이거 열어줘.
아이고,
족쇄 좀 열어줘.
아, 오케이, 오케이.
나으리,
끌어라 노예야.
나으리!
됐다.
나으리! 아! 나으리!
끌어라.
와, <laughs> 김천지다.
나으리!
절로 가자꾸나.
김천지다.
아, 예, 알겠습니다, 나으리!
앞으로 가자꾸나.
나으리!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나으리!
왈도야 앞으로 가자.
전근 돌격!
오케이, 오케이. 돌격!
가자!
잠깐!
아이, 얘
어우!
어, 된다, 된다, 된다.
때리쳐 때려.
어? 어?
어, 돼?
어?
돼?
어?
많이 열렸어, 많이 열렸어. 밀어버려.
오.
돌격!
오.
돌격! 앞으로!
가자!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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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겁나 겁나
<laughs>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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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느린데?
아, 잠깐만, 나으리 무겁습니다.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돌격!
돌려!
아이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이씨.
<laughs>
아주, 야,
몸통 박치기.
오!
오, 오,
열었다!
돌격 앞으로!
됐다.
가자! 뿌!
앞으로. 엔에스로비, 엔에스로비.
뿌!
야, 거의 알라바스타, 알라바스타. 거의 알라바스타. <laughs> 그 등렬한
이건 동료라는 증거야.
야,
친구야.
이건 동료라는 증거야.
친구.
나카마다!
일단 이걸 수레를 끌어야 될 것 같기는 확실한 것 같아, 이거.
아, 저기 위에 있네, 저.
어, 어, 절로 가자. 뭐 한번 끌어보거라.
이거 수레를 저기다 놔둬야 되겠다, 중앙으로.
오케이, 잡았어. 둘 다 잡았어.
와, 수리가 이게
어? 이거
어, 잠깐만, 수레가 이거 그건데?
돌려지네.
이상한데?
그치.
이거, 이거 빠뜨려지려나?
됐어?
예.
됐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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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뜨려져, 빠뜨려져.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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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어? 빠뜨려 보자고?
어, 어, 어.
어떻게 하게?
이거 빠뜨리면 우리 와이 없는데 그럼?
그니까, 아니, 그니까 멈추라고. 빠뜨려진다고 이거.
그래, 빠뜨려 보자!
아, 아니 형, 그게
빠뜨려 보자 그럼.
그래, 가보자!
빠뜨려!
가자! 가자!
가자!
됐다! 징검다리 생겼다.
어? 헛!
징검다리다. 우와.
개뿔 징검다리는 개뿔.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으아! 으아!
<laughs>
으아! 아!
나가 일 급 운전병이었어.
아, A급이야, A급.
A급이었어, A급. A 플러스급이었어.
A 플러스야?
형 제발.
아, 니가 나, 나를 잡고 있으면 어떡하냐? 왈도야, 이거 되게 좁아!
<laughs> 발목 잡는다.
나 왜 이래? 아, 아, 아,
아니, 뭐해,
거의
아,
뭐해?
현실판이, 현실이다. 현실, 현실 반영.
아, 어, 발목 잡고 있어. 왈도쿤 내 발목 잡고 있어.
현실 반영이다.
이거 놔, 이 새끼야!
형 잠깐.
이거 놔!
<laughs>
아,
형 잘.
왈도쿠 사라져라!
아, 어, 아, 슈벌탱. 아니,
<laughs>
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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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레.
아니, 왈도쿤 진짜.
예, 아.
죄송해요.
야.
아니.
아, 야, 나, 야!
<laughs>
야, 이씨. 야, 야, 이씨.
<laughs>
아니.
맞아, 맞아. 페로몬 나온다.
어, 좋다, 좋다, 좋다. 어, 좋다. 이거 되겠다, 이거 되겠다.
오, 좋다, 좋다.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이거 좋다.
오케이.
아니야, 너무 좀, 오.
어, 그냥 가는데? 그냥 가는데? 그냥 가네.
헛. 어, 됐다.
아, 이거 그냥 가지네.
자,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우경 이제 올라와.
이렇게 하는 거네. 어.
뚜뚜루뚜루. 어, 켄터키 할아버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딴딴딴딴딴 따라란딴.
와, 지팡이 겁나 뭐야.
설마.
내 거만 한데?
설마 저기 걸어가지고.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와.
내 죽음으로 한번 한번 해볼게.
그래.
핫!
<laughs> 어림없는 꼴.
<laughs> 리셋이요. 야, 야, 야. 반동은 또 내가 전문가지. 야, 보여줄게.
<laughs>
그치.
<laughs>
아, 맞다. 반동 전문가.
반동 전문가잖아.
아, 내가.
반동 문제 안다.
반동 큰 고래.
<laughs>
<laughs>
왕년에 또 한 반동 했지.
창문지 같다.
오, 오, 거대하다.
장대 높이뛰기 선수 같다.
간다!
오, 거대, 거대.
차! 안 걸렸네?
<laughs> 자, 다음이요.
<laughs> 다음.
다음이요.
간다!
같이 가야지.
아, 나 오늘.
아,
<laughs>
아 답답하네 정말.
<laughs>
벨도 형이 해봐.
어, 같이 같이 갈라 했는데.
어, 앞으로 숙여.
어때? 어때?
그러면 길어져, 그거.
어때?
될 것 같은데?
어, 될 것 같은데.
돼? 돼?
어, 돼, 돼, 아, 앞으로 좀만 더, 앞으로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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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걸렸다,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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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어, 됐어, 됐어.
어, 됐다.
걸렸다. 자, 간다! <laughs> 어, 어, 천삼백이 번 훈련병!
<laughs>
도하! 오케이, 여기서 반동! 반동!
또, 또 반동을.
<laughs> 지금
아, 반동, 반동.
어, 잠깐만.
그렇지?
나도 합류할래, 여기.
오케이.
나도 여기 합류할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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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 인 반동이야, 이거! 일 인 반동이야, 반동 안 돼!
<laughs> 일 인 반동.
오케이.
아,
지금! 아니잖아! 어?
<laughs>
<laughs> 잠깐만.
오, 벨도 형, 오, 해리포터야? 오, 퀴디치 월드컵 나가는 거야?
어.
<laughs>
나 지금, 나 지금 쓰리큐 마세이다, 지금.
그리핀 마세.
<laughs> 쓰리쿠션 마세이.
마세이.
<laughs> 마, 마세요.
쓰리쿠션 마세이 간다. 아, 이거 나 안 돼.
아.
내 마세이를 방해하지 마.
이러다 빠져, 벨도 형 빨리 가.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어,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어, 세이브 됐다, 세이브 됐다.
야, 여기서.
근데 하고 싶어, 난.
아.
아, 형, 잠깐만. 안 돼.
됐다, 됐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어, 뭐야, 톱, 톱니바퀴가 있는데? 아, 톱니바퀴란다.
세 바퀴를 돌면은 뭔가 생기는 게 아닐까?
어, 이거 햄토리 거 아니야?
어, 이거 방가방가 햄토리 거다.
반가 반가.
우리 친구 햄토리.
<laughs> 돌려, 돌아와, 돌아와. 어, 올라간다.
도와줄게요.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우리, 어, 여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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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내려, 야, 야, 다 반대로, 반대로 가, 반대로.
내려줘봐, 내려줘봐.
예, 가즈아.
저거는 우기 형이 저거, 저거 도와줘서 해야 되겠네, 우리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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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어, 어,
어, 됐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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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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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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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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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세이브, 세이브.
어, 어.
나무 판자, 이 나무 판자, 나무 판자.
오케이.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대체 이거 혼자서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어?
오!
밀어! 야, 밀어!
아, 잠깐만. 야!
으악!
아우 씨.
자자자자자자.
잠깐, 여러분 잠깐만요.
아이.
여러분 잠깐만요.
아, 아,
여러분 잠깐, 이 집 문이 열린다는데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 열리는데요?
이거 집이.
집이
열리는데?
아, 이런,
열리는데요?
반가
이런 미친.
열리는데요?
반가 우리 친구
와, 우리
<laughs> 우리 친구 햄토리.
햄토리 제일
햄토리
진짜.
좋아하는
제일
<laughs>
건
하는 거.
좋아하는 거.
아마 해바라기 씨.
아,
해바라기
해바라기.
반가 반가
씨.
반가 반가 우리
우리 친구
여기 오세요.
친구 햄토리.
햄토리. 아, 개모제.
아, 잠깐만요.
예모지.
알려주세요. 잠깐만, 머리 좀 잡아줘.
어, 술통이다. 술통 온다, 술통.
머리 좀 잡아줘.
잠깐만, 술통 온다.
머리 좀 잡아줘.
오케이, 잡았어.
<laughs>
오케이.
머리 좀 잡아줘.
어, 뭘 잡아줄게, 뭘 잡아줄게, 뭘 잡아줄게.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말도 일로 와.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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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됐어, 됐어, 됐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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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도와줘, 도와줘.
어.
어, 올라가야 되나 봐요 이거. 술통 술통.
이렇게.
어, 오케이.
아,
오.
야, 좋다. 우리 우리 팀 플레이 너무 잘
술통을 이렇게 한 거야?
아.
좋다. 어.
내가 술통을 고정시켜 놓을게.
술통 가,
이거 해.
아, 술통 가져오기 잘했다.
내가 고정시켜.
나 그냥 고래랑 맞추고 싶어서 굴린 건데.
<laughs> 뭐 이 새끼야!
우와!
<laughs> 아씨. 아, 개빡친다 게임.
와, 이거 어떻게 해? 힘들다. 잠깐만요.
<laughs> 다들 저렇게 할 수밖에 없구나.
잠깐만요. 아, 저렇게 해야 돼.
<laughs>
이야! 오케이. 됐다.
다들 만세하는 수밖에 없어.
어, 여기 어디야?
리얼 개 귀염이다 진짜.
아,
자, 이제 깹니다. 좋아요.
됐다.
빡세, 빡세. 파쿠르 빡세.
먼저 가, 먼저 가, 그냥 먼저 가.
우와! 어! 야, 왈도야.
<laughs>
오.
일단 네가 여기까지 올라가.
와!
자, 어, 벨도야, 벨도야.
오케이.
어, 어. 자, 자, 네가 올라가서 나를 끌어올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서서.
어.
오케이. 오케이, 왔고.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나를 끌어, 나 끌어올려줘.
자, 여기까지 잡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자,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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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어, 고마워요.
어!
쟤 뭐야, 씨발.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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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도야, 네가 우리 집 끌어올려줘.
야!
왈도야, 왈도야, 왈도야.
우리 잡아줘.
여러분, 나오세요.
예?
왜?
문 열어놨어요.
아, 예.
아, 그래?
<laughs> 아, 예.
아, 예.
아,
아.
아!
아,
아.
사이 좋네.
어?
오케이, 깼다. 끝났다.
깼다.
뭐 걸어.
이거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니야?
다 목 한번 걸어보자.
이거 목, 이거 목에 걸어.
목에 한번 걸어보자.
이거 목에 걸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리 걸기.
<laughs> 아.
<laughs>
아! 나 잠깐만.
잘 가라. <laughs> 잘 가라.
아!
보내버리자, 보내버리자,
하나 살려주십시오. 한 번만.
잠시만요.
보내버리자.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잘 가라. <laughs>
살려주세요.
안 돼!
살려주세요.
아, 야, 이, 아, 이거를, 이거를, 얘를 잡아가지고,
아!
와, 여기 미치겠다.
얘를, 자,
여기 어떻게 해?
<laughs> 어,
나 얘로, 얘로
와, 저거를 걸어놔야 돼?
좋아.
이거를 톡 쳐갖고, 톡, 톡, 톡.
얘를 떨궈야 돼?
어, 잘 걸었다, 잘 걸었다.
어? 잘 걸었나? 잘 걸었나?
어, 이대로 떨어져.
갈까? 오케이.
떨어뜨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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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떨어뜨려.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이대로 반동 타도
오케이.
뭐야?
되겠는데?
반동 줘.
아,
됐다, 됐다. 반동 간다, 반동 간다, 반동 간다.
반동 줘, 반동 줘.
어, 예, 어디 가세요? <laughs>
<laughs>
어디 가요?
됐어요. 저걸 살렸어, 저걸 살렸어.
이거 타고 가야 되나 보네.
아우!
응, 저거 타고 가는 거.
아.
잠깐만, 저도
짜!
자, 지금이다.
올려줘요. 언, 언제 잡아야 돼, 이거?
으아!
아자! 아!
지금! 오케이, 됐다. 지금.
으아! <laughs>
에이,
저기 위야?
어?
이거 안 돼.
어, 세이브 됐는데?
뭐야?
방금 세이브 됐는데?
나, 나 여기 왔는데 세이브 됐어.
세이브 됐다.
나 여기 날라오니까 세이브 됐어.
아, 어, 뭐야, 됐네?
거기야, 거기?
여기, 여기.
잘하네.
풍차, <laughs> 풍차가 나 여기로 던졌어.
아, 차를 이용해서 아, 해야 되는구나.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요 정도만.
풍랑으로 그럼 우리
약간 이 정도.
그치.
살짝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더 갈까? 좀 더 갈까?
가보자.
좀 더, 좀 더, 좀 더.
하이라야! 아, 안 돼.
<laughs> 좀 더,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야 돼.
아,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땡겨, 좀 더.
어.
오, 들어, 제발 들어.
올라 올려.
됐다, 됐다.
아, 됐다.
어, 됐다.
어, 이걸로 가능해?
가보자, 가보자.
어.
와, 이거 가능, 어, 야, 모를 밀면 안 돼, 모를 밀면 안 돼, 모를 밀면 안 돼!
아, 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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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뭐로 땡겨, 뭐로 땡겨.
오, 모로, 모로 떨어져, 모로 떨어져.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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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세이브, 세이브. 됐다, 됐다.
오케이, 세이브, 세이브. 아, 됐다.
아, 오케이.
네, 뭐 이제 피터팬 나오는 다이빙 때처럼.
어, 야, 밀면 어떡해!
<laughs>
어? 되네 이거?
좋아, 다시 한번 이곳이 왔군.
내가, 내가
이거
다시 두 섞인가.
꺾어줄게.
우리가 넘어가는 건가 타고?
엔진 활동.
너 뭐야, 나 혼자가? 오! 어우!
오, 올라왔어.
잠깐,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이제?
거기서 이제 개짓거리 해봐.
들어 올려봐.
없어, 뭘. 이걸 들어 올리라고?
어. 그 문을. 와!
이게 아 잠깐만.
어어어어어!
어, 나 어떡해!
와, 오케이, 오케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laughs>
아!
<laughs>
좋은 희생이었다.
아.
좋은 희생이었다.
<laughs>
옆집 현욱이.
아유.
아.
옆집 혁이의 좋은 희생이었다.
어? 저기로 들어가야 되네.
잠깐만, 이거.
저기로 들어가야 돼.
또 들어가? 아, 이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스파이더맨. 어, 나 밟고 올라가 봐.
어, 밟고 올라갈까?
얘가, 얘가 튀어나온 게 좀 뭔가 의미심장하지 않아, 이거?
나 밟고 올라가 봐.
그런 그러 그래 맞아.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거 올라갔다, 이거 올라갔다. 됐다.
됐다.
이거는 그냥 올라가면 되지.
나이스.
아.
오케이.
됐어?
이제 열어줘.
아, 이거 아이엠 발드 아니냐? <laughs>
아. <laughs>
님 제발.
어, 님들. 이 앞에 트릭, 예?
예?
어?
아!
어, 끝났어.
어, 뭐야? 어, 뭐야, 무슨 소리야?
어, 끝났어. 개나이스잖아.
<laughs>
<laughs> 와!
어, 여긴 어디지?
와, 되게 비치다.
어? 딱 봐도 저거 타야 되죠.
아, 저거, 저걸 타라고?
<laughs> 어, 저거 설마 이거 노 젓는 거야? 노 젓는 거야, 이거?
일로 와, 오늘 오늘 배 데이트 할 거야.
아, 오케이.
내가 저어줄게.
아, 오늘 카누, 카누 데이트다.
자기야. 자기야. 저 못생긴 년은 누구야? 어어어. 자기야, 나 버리는 거.
어차!
자기야.
자기야!
어기어차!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어기어차 디어!
태워줘요, 태워줘요.
<laughs> 야!
어기어차 디어차!
태워줘요.
야!
태워줘요.
야, 기다,
어기어차 디어차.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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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기다려!
잘 있어라.
형.
우리는
어기어차
기다려!
우리는 원피스를 찾아 떠난다.
디어차.
야, 야, 너무 깊어!
흐차
아니, 우리 태워줘야지.
야, 미친놈들아, 야!
차차.
어, 좋아.
조로!
아 잠깐.
쌍지! 나 나의 동료가 되라!
따당, 다다다,
어기어차.
따라라, 따라라라라,
다다다다다.
좋아, 우소프 잘하고 있어.
딴딴딴딴.
우소프 잘하고 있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잠깐만,
오케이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산지 산지 왔다 산지 왔다.
아, 디아브로
아이,
오케이 조로도 왔다.
잠볼.
어기어차 디어차.
아, 가자.
오케이 가자.
<laughs>
어기어차 디어차.
빠라라라라.
하!
아이씨고.
야 벨도야,
저
어?
내 머리에 뭘 쓰고 있는 줄 아냐?
배 다른 거 타자.
어!
뭔데?
밀, 밀짚 모자.
아, 꺼져. 나 배 다른 거 탈래.
아, 밀짚 모자 그거?
야, 그거
가무가무나 청난타.
많이 아프네요.
병신이냐? <laughs> 저 새끼, 저 새끼 샹크스, 샹크스 팔 뺏고 씨발 나무까지, 아 뭐야, 모자까지 뺏어가지고 그냥, 어?
<laughs> 월, 월 삼만 원 후원으로.
어, 이거, 이거,
<laughs>
인성 개쓰레기 아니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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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배 조종.
쳇!
가진 거 다 내놔!
제발 다리.
가진 거 다 내놔!
예?
뭐야, 스와트잖아 너.
돈클리크였다.
절로 나가.
아, 자, 오, 밀지 마, 밀지 마.
<laughs>
오, 오, 오.
어, 저 잡아주세요.
아, 어, 잡아주세요, 제가.
도와주세요. 저 악마의 열매 능력자라서 수영을 못해요.
<laughs>
잡아주세요.
도와주세요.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이봐,
저 좀 잡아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이봐, 고무 새끼.
도와주세요.
말 좀 해봐, 이 새끼야.
도와주세요.
어?
올라와.
잡아주세요.
올라와, 이 자식아.
선언해.
잡아주세요.
올라와.
왜 하필 여자는 다 가슴이 크지?
잡아주세요.
이 새끼.
잡아주세요.
흑심이 가득한 새끼로구나.
잡아주세요. 아,
오케이, 올라왔다.
어?
도와주세요.
오케이. 좋아, 알았어.
잡아주세요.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자는 잡지 마. 샹크스가 준 거야.
이 새끼 샹크스 팔에다 샹크스 모자까지 빼었으면 하나는 양보해야지, 양심 없는 새끼야. 일로 올라와, 이 고무 새끼. 왜 여자 선언은 다 가슴이 커, 이 새끼야.
아, 감사합니다.
어?
아, 이거, 아니, 아, 내 모자는 잡지 마.
말해봐, 이 새끼야. 어? <laughs> 이 새끼.
모자는 놔.
모자 니 긍지냐?
소중한 모자란 말이야.
새끼 이거.
거부감으로 피스톨.
여기
<laughs>
아, 이건 나,
오덕후 하면 갔다, 오덕후. 오덕후 하면
어떻게
이건 나.
갔다.
돌려?
이씨. 에이, 샹크스 아저씨 갖다 줘야 돼 말이야.
아이씨. 아이씨, 오덕후 좀 내리라 해봐.
이 새끼야, 이게 파워밥이다, 이 새끼야.
나 터져버린단 말이야.
그 받아라, 이 새끼야.
아이씨, 안 되겠어.
아이, 샹크스 아저씨.
다 바다에 던져버려, 그냥. 바다에 던져.
야, 야, 이분,
샹크스.
바다에 던져.
이분 이거 술을 많이 드셨네.
아이, 이건 나, 이거 샹크스 아저씨.
아저씨. <laughs> 아저씨, 집이 어디세요?
아!
아저씨 괜찮아요?
저에게 힘을 주세요.
아, 아저씨 나와보세요. 방향, 방향을 틀 수가 없잖아요.
아, 예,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배는 흰수염 해적단의 배.
<laughs>
적자 K 십덕 새끼야.
좋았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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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박합니다, 곧.
작자 K 이 새끼야, 작자. 정신 차려.
이키 마셔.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작자.
가무가무나.
아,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밀짚 썼다고 다 루피야, 이 새끼야. 그러면
가무가무나 가더링가.
가드링그? 가드링그는 뭐야?
우리나라 농부가 십만 명이니까 우리나라 루피가 십만 명이겠네.
자, 정박합니다.
어, 어,
가자!
자,
어.
오!
정박.
저 선장님, 기내 방송 한번 틀어주세요.
올라갈게요.
선장?
선장님 준비 중이다.
어, 준비 중이다.
<laughs> 선장이라면 나를 부르는 건가?
<laughs>
<laughs>
모두 준비됐지?
<laughs> 어디서 이누야샤 데려왔어?
앞으로 가자고! 아 맞다, 이누야샤지 이거. 미안.
<laughs>
아니야, 근데 성우는 같아. 성우는 같아.
성우가 똑같아서 루피인 줄 알았어.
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이거 앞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갑니다. 출발!
이것도 뭘 조정하는 것 같은데.
어디 가요? 형 혼자 어디 가?
어, 나 이거 지티에이에서 본 거 같은데?
어, 그러게. 트레버 미션이다. 트레버 미션.
아,
우리 그때 여기서 좀비 술래잡기 하지 않았나?
뭐 내려오나요?
아 저거 컨테이너.
안 걸린다.
아니, 이거 그거 아닐까? 이거 이거 올린 다음에 이거 다 잡아봐.
아, 아.
어?
이 상태로 가는 거 아닐까?
어? 이대로 가면 되지 않을까 그냥?
그러니까.
<laughs> 이거 버티기
그렇네.
헐.
우리 왜, 왜
게임이었어?
야, 반동으로 반동으로.
그렇게 하고 있어?
간다!
자, 시공간 저 너머로!
저 너머로! 이케마쇼!
아!
뭐 하는 거야?
빠샤! 슈발!
아, 나 또 쳤어.
어, 여기 온천이다, 온천.
어, 온천수다.
온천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천안 아사 스파벨리, 스파델리.
어, 됐다.
어, 어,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했어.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걸 좀, 좀 맞춰야 돼.
이거 밀, 밀면 되잖아요?
됐다, 됐다, 됐다.
아, 오케이. 평, 수평을 유지해.
아, 저 각충.
어, 와, 너무 잘 만들었다.
아.
와, 너무 잘
어, 어디로 가면 되는 거야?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만들었다.
우리, 우리 최초로 뭔가 만들었어, 이 게임에서.
아이고. 뭐야? 어, 계단이 있네?
야,
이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우리가, 우리가 만들었어,
어, 아니네.
아니, 아니.
이거.
괜찮아.
이야.
아, 잠깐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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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거 딱 봐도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laughs> 거기, 여기, 여기 대봐.
아.
여기 와봐.
야, 나, 나 못 꼈어. 나 못 꼈어.
여기, 여기 대봐. 내가 머리 잡아줄게.
야, 나 못 꼈어.
아, 빼줄게, 빼줄게. 형 빼줄게, 빼줄게.
야, 야, 나 못 꼈어.
한 개다, 이게.
세이브 됐습니다. 자살하세요.
아, 그래요?
저기요, 자살 못해요. 꼈어.
가.
<laughs> 저 형
예.
아, 도와줄게.
자살하려면 고독사로 죽어야 돼.
야, 밀어주면 되지 않을까?
야, 좀 살려주세요.
<laughs> 야, 잠깐만.
<laughs>
아, 일단 올라가고.
아, 모가지가 왜 이리 커요, 형? 아.
아니, 왜 이렇게 안 들려, 사람이?
아,
야, 그리고
아이씨, 왜 끼고 난리야!
아우, 진짜, 이씨.
<laughs>
야, 야, 누가,
아, 좀, 형.
아이씨.
야, 누가 성인용 궁전 가서 러브제에서. <laughs> 야, 이거.
야, 야,
너무 그래.
아이씨.
야, 야. 아, 로, 야, road checkpoint, road checkpoint.
나 진짜 X 눌렀다.
어? 오, 됐다.
어?
됐다.
어, 됐다. 이거 또 고리를 빼야 되니, 설마?
와.
그렇네. 타자.
어.
야, 같이 타면, 타면, 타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왈도쿤 타, 빨리.
어, 어, 어. 중심 맞춰,
아, 예, 가요, 가요.
자,
중심 맞춰.
오케이.
이거를 어,
중심 맞춰, 중심 맞춰.
어, 맞춰, 맞춰, 맞춰.
어, 중심 맞춰, 이거 중심 맞춰. 가운데 몰려있어, 가운데.
어, 어,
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제일 대장인 고래 형은 저 앞쪽으로 가.
어, 어, 내가 계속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내가 계속 앞으로.
우리가 뒤쪽에 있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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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만. 여기서 리스폰이 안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가, 들어가, 이제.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경
들어가!
어, 야, 씨!
들어가.
<laughs>
야, 씨!
세이브해, 제발.
됐다, 깼다!
제발 세이브해.
야, 씨. 깼다!
됐다, 세이브 됐다.
됐다. 아, 자살해, 자살해.
예!
아.
뭐 하는 거야?
저거 있는 거 아니야?
가긴 가잖아. 가긴 가잖아.
이거 내가 이렇게 흔들어서 가는 거 아니야, 설마?
말, 야, 벨도가 흔들어서 가는 건데, 지금? 딱 봐도.
아, 몰라. 근데 이걸 어떻게 해?
야, 나 힘으로, 힘으로 배를 젓고 있는 거야, 그럼? <laughs>
야, 너 줘봐.
아.
하이라야!
어, 좋아. 기압부터 남다르잖아.
하이라!
<laughs>
하이라야!
뭐, 뭐야, 뭐야?
<laughs> 아니, 노래를 적으라고.
하이라야!
<laughs>
아!
어떻게? 어, 여기 왔다, 왔다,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왔다.
이상한 데 가고 있어, 우리. 오, 뭐야, 이거.
노를 잡으시오!
<laughs> 뭐야, 이거.
노를 잡으시오!
뭐야, 이거.
노를 잡으시오!
그는 그는 아직 안 죽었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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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그는 아직 우리 곁에. 어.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어, 됐다.
아.
뭐야, 그는 없었다.
아.
그는? 그는 없었다고 한다.
아, 간다! 도와줘!
야, 얘들아, 얘들아. 근데 보니까 반대 아닐까?
근데 저기 길이 없는데?
저기 맞나? 아, 맞네. 가자, 가자, 가보자.
절로 들어가서 우리가 파쿠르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어, 파쿠르 가보자. 아, 지금 됐어.
<laughs> 어, 좋아.
와, 형 고였다. 형 고였네? 고였는데요?
어.
첫, 오케이.
아, 잠깐만요. 이 사람들이 진짜.
그거 끌어와, 끌어와.
더 땡겨, 더 땡겨.
오케이, 오케이. 자, 돌로 약간 밑으로 좀 침몰시킨 다음에 얘가 이쪽으로 오면 그걸 어, 타야 되는 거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한 번에 두 개?
그렇지, 됐다, 됐다. 이제, 이제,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와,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이제 올걸? 온다, 왔다. 오케이, 이거 타자, 이거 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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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그만, 그만, 돌 그만, 돌 그만.
야, 근데 한 명만 타, 한 명만.
야, 돌 그만, 돌 그만.
아니야, 너무 많아!
야! 어,
아니야, 보여, 보여, 보여.
가긴 가.
그래도 보여.
어, 오케이, 오케이.
가긴 가.
돌을 무슨 다, 다 갖다 넣었어.
<laughs> 가긴 가잖아.
<laughs>
오케이, 지금 가자. 야, 뭐야 이거 반신욕이야?
야, 이거 버...
반신욕이야!
<laughs> 돌 버려,
야, 야,
<laughs>
돌
네
안 된다, 안 된다.
버려!
명만.
이거
보이는데 뭔가?
잠깐만, 돌 버려!
죽는다, 이거.
돌 빼, 돌 빼.
돌 너무
돌
아, 돌 빼,
많아!
버려!
돌 빼.
돌 버려, 돌 버려!
돌 너무 많아! 돌.
돌 버려!
돌 빼, 돌 빼.
야, 멘체!
돌 빡쳐 버려! 점프해, 점프해!
살려줘!
돌이 안 보여. 아,
살려줘!
무한한 저 너머로!
그래. 그래, 기억할게.
아우, 아유, 씨, 됐다.
오, 오, 좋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오,
잘하네.
아이고!
야, 알베르토가 캐리하네.
아,
어.
어, 고였다, 고였어.
아!
어, 그렇지.
이거 뭐야, 이렇게 잡으라고?
그 타야지. 반동, 반동. 그렇지.
아!
잘하네, 잘하네.
아, 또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오,
반동, 이걸 또 반동이야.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어이구, 잘한다.
아유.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형, 우리 다 응원하고 있어.
아우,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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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아니면 우리는 장대 높이 튀기 하고 있을래?
그럴까? <laughs> 장대.
아, 일구요.
아, 난 투포 안 하고 있을게.
쭈!
<laughs>
아,
<laughs>
야, 이거 되겠는데?
되겠는데?
저 형 열심히 하라고.
한국의 련영 선수.
한국의 유현욱 선수 출발합니다.
야, 이씨야!
아, 야, 왈도야, 아, 나 그만해.
슛!
쟤 가고 있어.
어? 아, 그래?
아, 이제 그만해.
저것 봐.
이거, 이거, 이거 일 인용 게임 맞나봐.
와,
혼자서 된다.
와, 저것 봐. <laughs>
다들, 다들 기억할게.
아빠, 나도 저거 타고 싶어.
뗏!
아들아, 아들아, 저거 타고 싶어?
난 뗏.
아빠,
아들아,
욜로.
아.
이 장대로 이 강을 건너야 한다. <laughs> 선택받은 자만 저, 저 케이블카를 탈 수 있지.
<laughs> 아빠.
아유, 고생이다.
그때부터였을까요? 제 꿈은 장대 높이뛰기 선수가 되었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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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되게
맞아.
어, 근데 이거 케이블카 한번 타봐.
묘한 발언이었어요.
이거 케이블카 탈 수 있어.
아, 뭘 또 굳이, 뭘 굳이
아니, 난 빨리 이 게임 깨고 싶어.
나도.
어, 이거 설마 이거를 빼면 댐이 열리면
케이블카를 타. 어? 어. Goddamn!
어.
열리면
이거를 빼야 되는 거 아닐까?
아닌데 고정되어 있는데 형? 밑에 고정되어 있어.
저 고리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아저씨들 그거 평생 해봤자 안 된다고. 요거라고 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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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케이블카 왔다.
어.
케이블카 왔어.
잠깐만, 이거 진짜 조색, 어.
아니 고리를 고리를 여기 거는 거 아닌가?
조세 코든 랩인 가야 돼 이거. 아.
어, 어, 케이블카 걸어봐 한번. 어, 설마 진짜 리얼?
오, 맞는 것 같은데, 오!
아.
와, 우경 개천재 아니야 이거?
오!
나 어디까지 가니? 어, 여기
간다!
이걸 보내면은,
탈출구.
그럼 이게 열리겠지?
가나요? 오, 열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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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이거 빨리 타! 이거 빨리 타야 돼! 이거 빨리
터졌다, 터졌다. 이거 타야 돼,
누가 보트 타!
타라고!
타야 돼, 타야 돼. 야, 잠깐만!
오.
야, 바나나 보트 타 빨리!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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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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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케이.
오, 뭐야, 뭔 일이야?
야, 왈도 큰 병신 새끼야.
<laughs> 급한 마음에 내, 내 발로 왔어, 내 발로.
무슨 조세 꼬들 레빗이야, 이 병신아.
<laughs> 병신 새끼 그냥.
으이그. 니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으이그
으이그, 상스러운 새끼.
에이그.
머리를 써야지 사람이 병신아.
어?
어, 꽉 잡아, 꽉 잡아!
오!
꽉 잡아, 꽉 잡아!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보트 잡아, 보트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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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보트 잡아! 보트 잡아! 점프하다 보면 돼.
같이 가요! 와, 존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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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잼.
으이그, 그, 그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어.
오!
<laughs> 결국 처음으로 돌아왔는데요.
아, 존잼이잖아.
아저씨들,
예?
놀 시간 없어요. 여기 탈출구 있는데 저거 레버 당겨야 돼요.
어?
아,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건가 보다.
이거, 이걸 타야 되네.
물레방아, 물레방아.
어.
예, 갑니다. 잠깐만요. <laughs> 잠깐. 아, 나 왜 이렇게 잡았니? 나 왜 이렇게 잡았어?
한 사람만 다, 한 사람만.
나 왜 이렇게 잡?
아!
잠깐만, 나, 나 이 새끼야, 너! 야, 같이 죽어, 이거!
아! 아!
야!
아!
<laughs>
하이라야!
아, 아,
하이라야! 잠깐만, 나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나 반동으로 저 밑에 걸 잡을게.
음, 아, 반동, 씨발, 또 반동이.
아니, 블레방아 뒤로 가고
반동!
그렇지!
있다니까, 지금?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오, 잠깐만요!
<laughs>
<laughs>
아이씨! 아이씨, 세워주세요!
멈춰, 멈춰?
어, 엉덩이 개귀여워.
아니, 야, 잠깐만요!
세웠어, 세웠어, 세웠어.
어, 야, 좋됐다.
아니, 아직 가고 있어.
좋됐다. 나 물 마신다, 물 마신다.
아!
좋됐다.
뭐야, 이거?
아, 아.
잡아준 거 맞아? 왜 이래, 이거?
우경, 우경, 이제 가야 돼.
아! 아이씨!
오케이, 됐다.
야, 이거 최대한, 이거 최대한 오른쪽을 잡아야 돼.
살았다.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어서오세요, 손님.
<laughs> 저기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살려주세요.
<laughs> 손님, 저도 잡으세요.
저 관람차 잘못 탔어요. 저 관람차, 오케이, 오케이.
손님, 당황하지 마시고 저도 잡으세요.
아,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아니, 내 거 왜 잡고 있어? 이거 왜 잡고 있어?
잡아, 어디가?
이거 왜 잡고 있어?
아니.
아니, 진짜.
아, 어, 저기 보인다, 보인다.
<laughs> 빰, 빰빠라바바밤, 빰빠라바바밤, 빠밤, 빰.
직원 보인다, 직원 보인다. 간다. 아, 안 돼. <laughs> 아니, 씨.
빰, 빰빠라바바밤,
야, 그냥 문 열어. 그냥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빰빠라바바밤,
야, 그냥 문 열어.
문 열어.
빰빰.
레버 당겨, 레버 당겨.
야, 자유이용권도
어, 됐다.
됐다.
이거보단 더 덜 타겠다.
탈출!
탈출됐다.
아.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